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김민재 선수의 SSC 나폴리와 헬라스 베로나 간의 2022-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아 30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상대한 헬라스 베로나는 올 시즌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5승 7무 17패로 리그 18위 자리에 위치한 강등권 팀으로서 일명 강등로이드라고 하는 동기부여 측면에서 부담스러운 상대일 수도 있지만 주중 챔피언스리그 2차전을 준비해야 하는 나폴리에게는 적당히 로테이션 돌리면서 경기 감각을 유지할 수 있는 딱 좋은 상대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김민재, 주앙 제주스, 마티아스 올리베라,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디에고 덴메, 엘리프 엘마스, 마테오 폴리타노, 지아코모 라스파도리, 이르빙 로사노까지 확실히 AC 밀란과의 2차전 중요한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제외되면서 로테이션이 상당히 가동되었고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 경기에 출전할 수 없는 김민재 선수, 앙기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결과를 얻기 위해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나폴리는 드디어 팀의 핵심 공격수인 빅토 오시멘 선수가 벤치 명단에 포함이 되면서 부상에서 복귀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는 헬라스 베로나를 상대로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헬라스 베로나를 상대로 완전히 지배하는 경기를 펼쳤고 기본적인 볼점유율 수치만 봐도 8대2에 달하는 그야말로 one side한 지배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나폴리는 그동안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내왔던 로보트카, 지엘린스키 선수가 빠지자 공격 전개에 있어서 큰 어려움을 겪었고 전방에서는 경기 감각이 떨어진 라스파도리 선수가 거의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면서 확실히 나폴리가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한 이유가 여실히 드러나는 주축 선수들의 공백을 전혀 못 메우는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이면서 전반전은 무색무취하게 0대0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에도 나폴리는 헬라스 베로나의 거의 공격 의지가 없는 낮은 수비 라인을 뚫어내는 데 애를 먹었고 도저히 기미가 보이지 않자 결국 스팔레티 감독은 빅토 오시멘과 흐비차 흐바라첼리아라는 나폴리의 양대 산맥 에이스들을 투입시켰는데요. 확실히 빅토 오시멘 선수가 투입되자 나폴리는 공격의 활기를 금세 되찾았고 빅토 오시멘 선수는 정말 위력적인 슈팅을 보여주면서 헬라스 베로나의 골대를 강타하는 등 분위기는 확실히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는데 사실 나폴리에게는 공격을 시도할 시간 자체가 그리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헬라스 베로나의 골문을 여는 데 실패하면서 0대0 무승부로 오늘 경기를 아쉽게 마쳤습니다. 하지만 빅토 오시멘 선수의 투입 이후 경기력은 충분히 긍정적인 요인을 확인할 수 있었고 오시멘 선수의 몸놀림이 나쁘지 않다는 부분에서 AC 밀란과의 2차전 경기를 기대할 수 있게 하는 경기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역시 특유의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공격수들이 빠져나오는 것을 사전에 차단하는 수비력을 보여줬고 확실히 공격적으로 팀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윙민재 플레이라든지 공격 진영에서 볼을 연계한다든지 하는 공격 가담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비적인 베이스로 경기를 치르는 헬라스 베로나가 역습을 시도할 수 없도록 수비 라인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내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지상 볼경합 승률 100%, 상대 볼 탈취 4회, 인터셉트와 클리어링도 1회를 기록하는 등 수비 스탯들도 쌓았지만 패스 성공률 94%, 파이널 서드 지역 패스는 무려 16회라는 정말 엄청난 숫자에 공격 기여도를 보여주는 활약을 펼치면서 평점 7점대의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SSC 나폴리와 헬라스 베로나 간의 이탈리아 세리아 경기에 대한 나폴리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마테오 폴리타노 시즌 3골, 이르빙 로사노도 시즌 3골. 우리는 다음 시즌에 뛰어난 라이트 윙어가 필요하다. 마테오 폴리타노와 이르빙 로사노는 전반전 내내 유효슈팅과 득점이 없다. 정말 멋지다 스팔레티. 난 빅토 오시멘과 흐바라첼리아가 후반전에 경기하길 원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기지 못할 것이다. 45분 동안 유효 슈팅이 단 하나도 없다. 대체 이게 뭐냐? 그렇게 많은 패스를 하고 왜 슈팅을 하지 않는 거냐? 쓸데없는 짓은 그만하고 슈팅을 많이 할수록 득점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 다시는 로사노가 경기에 출전하지 않길 바란다. 구체적으로 아무도 탓할 수 없다. 모든 선수가 끔찍했다. 나쁜 패스, 나쁜 플레이, 모든 게 나빴다. 빅토 오시멘이 좀 더 빨리 투입됐다면 우리가 경기에서 이겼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그 크로스바를 때린 슈팅은 정말 미쳤어. 내가 본 것 중 가장 역겨운 경기였다. 4게임만 이기면 스쿠데토를 따내는데 우리는 자꾸 개같은 경기를 양산한다. 정말 창피하다. 등등 많은 나폴리 팬들이 오늘 경기 팀의 아쉬웠던 경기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나폴리의 최근 떨어진 폼에 대해 상당한 걱정과 우려를 보냈습니다. 물론 최근 나폴리의 경기력이 상당히 하락한 부분은 부정할 수 없지만 빅토 오시멘 선수의 복귀는 분명 긍정적인 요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나폴리에게는 이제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